안녕하세요. 조일교 대표입니다. 자, 제가 한동안 유튜브 방송을 채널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게 2주 전인데요. 그때 제가 2차 전지는 상승 클라이막스로 가는 것 같고 9월까지 2차 전지 상승 클라이막스 끝나면 9월까지는 한 2400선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동안 뭐 고용지표라든지 뭐 여러 가지는 잘 나왔지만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또 안 좋은 이슈, 그리고 잠시 뒤에 말씀드렸지만 7월달 수출 증감률도 역시 안 좋았죠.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수급의 밸런스가 깨지는 형태의 흐름이 나올 수 있으면 2400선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흐름들이 좀 진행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국내 시장을 먼저 보면 최근에 가장 이제 좀 심각하게 나오는 게 외국인들이 아니라 기관들의 이제 매도입니다. 그래서 기관들의 매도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형태의 흐름들이 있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아직까지는 매수를 했던 부분들에서 판 게 한 2조 정도, 1조 9천억 정도니까요. 그렇게 많이 팔지는 않고 있는데 기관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게 조금 부담스럽고요. 코스닥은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코스닥은 여전히 기관들의 매도, 외국인들은 1.87, 그러니까 1조 8,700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죠. 코스닥은 전체적으로 이제 수급은 좀 나쁘지 않는데 2차 전지가 떨어지면서 시장의 영향력이 좀 커지고 있는 형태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지금 거래소든 코스닥이든 다 기관의 매도세가 굉장히 좀 세게 나오고 있다. 이게 이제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고요. 선물의 이제 변동성이 좀 커지기 시작했죠. 이건 이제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뭐 다른 이유도 있지만 일단 롤오버를 포함하더라도 장중에 거의 5만 계약 나오고요. 그 다음에 누적이 한 36,500계약 나오는데 이거는 선물이 한 15분 정도 거래가 땡겨졌죠. 그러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커져 있는 형태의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우리가 약간 선물 시장에서 약간 변화가 있으면 그 변화만큼 변동성에서 반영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곱버스는 제가 뭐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좀 중기적으로 봤을 때 금융투자의 그 곱버스 매수가 계속 누적으로 계속 쌓이는 게 되게 부담스럽다라는 말씀드렸죠. 그런데다가 최근에 그 외국인들의 그런 그 곱버스 수급이 단기적으로, 뭐 외국인들 원래 곱버스를 많이 안 하지만 단기적으로 좀 올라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부담스럽죠. 그것도 이제 그러니까 변동성 요인입니다. 그리고 신용융자를 보면 최근에 이렇게 지난번에 왜 2월 1일부터 4월 24일까지 4조 2천억까지 팔았는데요. 샀는데 이게 좀 빠지다가 한 2조까지 빠지다가 다시 이렇게 줄어들어 버렸습니다. 결국 무슨 얘기인가 하면 아직도 신용융자가 4조 2천억까지 남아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신용융자가 많이 들어왔어요. 보시면 한번 빠진다고 생각을 했다가요. 지금 요때 한번 빠졌죠. 그러다가 그래도 계속 그냥 신용융자 들어오죠. 아마 2차전지 쪽이나 개별주 쪽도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 되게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2차전지가 빠지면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주도주가 3개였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보면 조선주도 약간 주춤하고 있고요. 2차전지가 빠지고 그 다음에 그 반도체 쪽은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썩 강하게 빠지는 형태는 아니에요. 원래부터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올라간 게 아니고 한미라든지 HPSP, 그 다음에 넥스틴, 뭐 주성엔지니어링, 신정엔지 이런 게 올라갔기 때문에, 그죠? 소부장이 올라갔기 때문에 또 소부장 중에 몇몇이 안 올라갔죠. 그죠? 아직 견디고 있고, 그 다음에 좀 견디고 있는데 조선주도 탄력성이 조금 떨어져 있죠. 그리고 많이 올라갔던 2차전지가 빠지니까 오히려, 그죠? 예전에 나오는 형태의 흐름들처럼 이 네이버 카카오가 올라오죠. 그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중국 소비 관련주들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바이오는 조금 올라올라 그러다가 조금 다시 이렇게 약하죠. 그러니까 바이오는 제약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약은 유한양행 같은 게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순환매가 도는 형태의 흐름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못 갔던 낙폭과대주도 이렇게 순환매 도는 형태의 흐름을 지금 가고 있다라는 게 조금 이전하고는 볼 수 없는 좀 특징적인 형태고, 그죠? 그러니까 순환매 장세가 올라오니까 시장을 뭐 받칠 수는 없죠. 왜냐하면 원체 주도주의 하락폭이 크니까요. 그리고 수출 증감률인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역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조금 소폭 반등을 하나 싶었는데 7월 달에 다시 16.5%. 그러니까 흑자가 나더라도 불황형 흑자라고 해서 수출보다 수입이 더 줄어서 이제 흑자가 나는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가 굉장히 좀 특이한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결론을 하자면 제가 볼 때는 그냥 기존의 방식은 그대로 그러니까 적용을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9월까지는 제가 2400선 초중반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2600선 초중반, 제가 이 얘기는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그리고 주도주 섹터에서 이제 조금 이렇게 낙폭과대 순환매, 그러니까 낙폭과대 소외주 섹터가 이제 순환매가 돌죠. 근데 이런 거는 그렇게 뭐 오래 가진 않아요. 그리고 지수를 뭐 또 형태로 흘러질 수는 없고요. 그리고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은 저희가 요거 이제 이거 영향력은 제가 저희가 이제 그 사이트를 개편하면서 그 이제 유튜브 추천 유튜브 공간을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가 매주마다 여러분들이 그 많은 유튜브 영상 중에 요거하고 요거는 좀 여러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영상을 좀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제 거기에 제가 신용등급 강등과 관련해서 두 개의 영상을 한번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부여도 제가 추천해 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지난번에 신용등급 강등의 영향력하고는 좀 다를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피치에서 결과적으로 신용등급 강등했던 건 제가 지난번에도 이거 얘기했잖아요. 그죠? 이거 되기 저는 걱정된다는데 이것 때문에 뭐 똑같이 강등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채가 너무 많다. 이게 부채가 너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관리가 되겠느냐. 이 정치권에 대한 부분들로 인해서 이 국채가 되게 부담스럽다. 예전하고는 좀 다른 어떤 리스크가 있다. 뭐 이런 형태였죠. 그죠? 그래서 결국 이거는 나중에라도 잠재적인 어떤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가장 큰 거는 뭐 2400에서 2600선 주도주에서 낙폭과대 주도주 이런 것. 그죠? 그러니까 조금은 이전보다는 매매하기가 조금 불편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저희가 바꿨는데 시황을 이제 8분만 정도 올릴 거예요. 그래서 전면 리뉴얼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황은 8분 정도만 올리고 그 다음에 종목, 유튜브 추천 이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뭐 자주자주 이제 올리겠지만 어쨌든 이 세 가지가 현재 가장 큰 중요한 이슈고, 일단은 조선주나 반도체는 아직 꺾이진 않았고요. 2차전지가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온 대신에 낙폭과대 소외주가 올라오는 장세다. 그렇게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